저희 동네는 뭐 저희 동네뿐만 아니겠지만 굴뚝 벽난로 있는 집이 되게 많아요. 이렇게 보시면 저기도 굴뚝, 저기도 굴뚝, 벽난로가 많습니다. 근데 이 벽난로는 따뜻한 거 잘 모르겠는데 <laughs> 아주 가까이 가야지 따뜻하고, 나무도 여기는 이제 나무 조그만 거 해서 한 5불? 지금 많이 올랐을 것 같은데 7불? 이렇게 조금 해갖고 되게 오래 간다고 하는데 이렇게 굴뚝이 이렇게 쭉 있습니다. 이렇게 저쪽에도 있죠. 근데 여기 구조가, 이 굴뚝 구조가 뭐 어떤 건지 모르겠는데 굴뚝을 여기서 처음 대면해 본 바. 근데 이거를 굴뚝을 닫고 열고 뭐 이렇게 하는 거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는 이제 불 뗄 때는 닫고 열었다가 평상시에는 닫아 놓고 있는데 어떨 때는 또 이렇게 깜빡 잊고 문을 열어놓을 때도 있잖아요, 굴뚝에. 그러면은 모르죠. 뭐 이제 그 나무 다 탈 때까지 그냥 열어놨다가 그냥 잊어버리면 굴뚝을 못 닫아 놓을 때가 있잖아요. 그러면은 여기 지붕에 참 놀기 좋게 생겼잖아요, 다람쥐들이. 그러다가 다람쥐가 굴뚝 안으로 숑 빠지는 거죠. 아, 그러는 경우가 있더라고요. 저는 그런 경우를 겪어봤습니다. 그래서 <laughs> 그래 어느 날 뭐가 퉁 하는 소리를 남편이 들었다 하더라고요. 그래서 아, 그런가 보다. 근데 이제 그걸 어떻게 할 것이냐. 똑 떨어져가지고 이제 바닥에 떨어졌는데 얘네들이 워낙 또 잘 돌아다니고 쿠션이 좋은지라 다치지는 않으셨더라고. 그 긴 굴뚝을 2층에서 그러니까 1층으로 떨어진 거 아니에요. 그런데도 슝! 아, 상상을 해보니 참 그 긴 터널을 슝 하고 빠졌을 거 아니겠습니까? 그러고 나서 얘가 이 작은 공간, 벽난로 좁은 공간에 들어앉았습니다. 이제 오, 아, 오. 오, 화났어.
우리는 벽난로를 쓸 수가 없습니다. 무섭습니다. <laughs> 하도 얘가 또 발악을 했는지 그 유리로 이렇게 그나마 그게 그 벽난로 또 앞에 문이 있거든요. 그 문을 닫아놨으니 망정이지 아니었으면은 상상도 하기 싫습니다. 끔찍합니다. <laughs> 다람쥐가 우리 집을 얼마나 돌아다녔을 거야. 아우, 그렇잖아요? 천만다행입니다. 근데 이제 그 안에 다람쥐가 쑥 들어가서 그 문, 벽난로 사이에, 벽난로 거기 땔감 놓는 그 거기에 들어앉은 거예요, 방에. 그래서 이제 또 유튜브를 막 찾아봐서 어떻게 다람쥐를 빼내느냐, 막 이런 거를 <laughs> 또 찾아봤죠. <laughs> 그랬더니 거기에 뭐 이제 처음으로 뭐 하여튼 동물하고 관련되면은 그냥 일단 wildlife rescue 뭐 이런 거 있잖아요. 야생동물 구조 뭐 이런 거, 뭐 이런 데다가 전화를 일단 해봐요. <laughs> 도움이 하나도 안 됩니다. 그게 이제 거기서 말하기로는
야생동물이나 너에게 위협적인 상황이냐 아니냐.
그게 아니면 도와줄 수가 없다. 그리고 이제 왜 그런 쥐나 잡는, 쥐 잡고 막 하는 그런 돈 받고 하는 데 있잖아요. 거기다 전화를 해서 안 그러면 거기서 사람이 출장 나와가지고 잡아가는 거 돈 내고 네가 해, 이렇게 얘기하는 거죠. 예전에 새가 새 둥지에서 이게 떨어졌는데 그때도 거기다가 얘기하니까 다시 올려줘. 새 둥지를 올려, 새 둥지 나무 위에다가 올려 놔라. 어미새가 알아서 하게. 그냥 그렇게 얘기했었거든요. 그걸 어떻게 올려, 그걸, 그 높은 데를. 그 사람 손 타면 또 안 되는 거잖아요. 그래서 그때, 새들이 막 돌아가셨던 생각을 하면, 진짜 얼마나 잘 드시든지 그때 그 전까지도 막 지렁이 잡아다가 입에 넣어드리고 막 그랬었던, 생각이 나네요. 근데 어쨌든 좋은 결과는 아니었습니다만, 그래서 그 다람쥐를 어떻게 우리가 그럼 이걸 쫓아내야 되느냐. 거기에 이제 돈도 많이 들 거 아닙니까? 그 다람쥐 하나 또 바깥으로 또 내보내자 하면 출장비가 여기 뭐 좀 비쌉니까? 그래서 어떡할까 생각하다가 저희가 몇 가지 <laughs> 아주 그냥 바보 같은 안과 뭐 이런 거를 해봤는데, 진짜 너무 무서운 거예요. 그게 잘못하면은 또 그 왜 광견병 같은 거 걸리는 것처럼 뭐 그 병 걸린다고 그러면 이제 또 그때 또 당시에 어떤 뉴스에 그런 게 나왔었거든요. 자기가 그 강아지를 데리고 돌아다니다가 뭐 고양이가 있길래 뭐 고양이한테 했던가 뭐 하여튼 물렸는데 그게 이제 광견병 걸리고 뭐 이런 것들 때문에 그 응급실에 물려가지고 고양이한테 물렸던가 그래가지고 그 병원에 갔는데 응급실 주말에 응급실 갔더니 그 응급실 비용이 뭐 몇 천만 원이 나왔다, 뭐 4천만 원이 나왔다든가 하여튼 진짜 깜 놀랄 만한 비용이 나온 거야. 그 주사 하나 맞은 걸로. 그래서 너무 긴장이 되는 거죠. 이제 이걸로 다람쥐한테 물렸다가 또 내가 어떤 청구서를 받을지 모른다라는 걱정이 돼가지고, 아휴. 그래서 이제 갖가지 안을 내보았습니다. <laughs> 저희 굴뚝이 이렇게 생겼거든요. 여기부터 이제 2층에서 이렇게 1층으로 떨어진 거죠, 걔가. <laughs> 놀다가 <laughs> 이렇게 나무 사이로. 그래서 저희가 어떻게 했는지를 좀 이따가 보여드리겠습니다. <laughs> What are you doing again?
Making a tunnel so the squirrel can go back outside.
Okay. Hopefully.
Fingers crossed.
왜 안 나와? 나올 생각을 안 해. 둥지를 틀었어. 아유, 이뻐라. 인형 같다, 너.
Thank you.
내가 여기 있으면 안 나올래나? 오, 아, 오.
오, 화났어.
I can't see now. You blocked my view. Thank you.
들어갔어?
Yep.
아, 소리 난다.
My work gloves.
응?
So let me get my work gloves.
와, 이제 드디어.
Should we call the girls?
이리 와봐! 확 닫힌 거 맞아? All the way down? Right?
It looks like it. I just want double, triple, quadruple check.
Triple check. In there.
He's in there.
Okay.
And it's locked.
Okay. 됐다. 아, congratulations. 나간다. 아, 무서워. 와! 와, 딴, 따라란, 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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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따라라라. 잠깐. 딴. <coughs> 야, 나간다, 나간다, 나간다. 너를 살려주려고 그러는 거야. <coughs> 잘 가.
Ready?
응, 잘 가. 우! 아, 살았다.